놀라운 시력을 자랑하는 동물 TOP10. 10위는 하이에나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먹잇감을 정확히 찾아내는 하이에나는 무려 45km 거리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생존을 위한 놀라운 시력입니다. 9위는 기린입니다. 높은 곳에서 넓은 시야를 확보하는 기린은 가시거리가 무려 47km나 된다고 해요. 사자의 접근을 미리 알아채는 데 유용하겠죠? 8위는 갈매기입니다. 하늘과 바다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갈매기의 시력은 5.0이라고 하네요. 먼 거리에서도 먹이를 정확히 포착하는 비결입니다. 7위는 독수리입니다. 하늘의 제왕이라 불리는 독수리는 사람보다 48배 높은 해상도를 자랑하죠. 1km 밖에서도 작은 쥐를 볼 수 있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6위는 매입니다. 맹금류 중에서도 뛰어난 시력을 자랑하는 매는 사람보다 48배 멀리 볼 수 있고 황반의 시세포도 5배나 많다고 합니다. 사냥 성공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네요. 5위는 타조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새인 타조는 시력이 무려 25.0이나 된다고 하네요. 20km 밖의 물체도 식별 가능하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넓은 시야로 위험을 감지합니다. 4위는 개입니다. 사람처럼 다채로운 색을 보지는 못하지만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식별하는 능력이 뛰어나 밤에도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3위는 고양이입니다. 개와 마찬가지로 시력 자체는 낮지만 어두운 곳에서 사람보다 67배 더 잘 볼 수 있다고 해요. 밤의 사냥꾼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겠죠? 2위는 곤충입니다. 겹눈과 혼눈으로 이루어진 곤충의 눈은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고 움직임 감지에 매우 뛰어나다고 합니다. 덕분에 포식자를 빠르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1위는 뱀입니다. 입체적인 시야는 부족하지만 적외선을 감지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 어둠 속에서도 먹잇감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동물들의 놀라운 시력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 가장 큰 동물 톱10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10위는 바로 하마입니다. 하마는 몸길이가 2.9에서 5.05m에 달하며 무게는 1.3에서 3.2톤이나 나갑니다. 특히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 9위는 흰코뿔소입니다. 이들은 몸길이가 3.4에서 4.2m 정도이고 무게는 1.8에서 2.5톤에 이릅니다. 육상 포유류 중에서는 두 번째로 큰 동물이라고 하네요. 8위는 무시무시한 바다악어입니다.
수컷의 몸길이는 4.75에서 7m, 암컷은 2.3에서 3.35m이며 무게는 400kg에서 1톤 이상입니다. 현존하는 파충류 중에서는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합니다. 7위는 아프리카 코끼리입니다. 수컷의 몸길이는 6에서 7.5m, 어깨 높이는 3.3m, 무게는 최대 6톤에 달합니다. 현재 생존하는 가장 큰 육상 동물이죠. 6위는 온순한 거인 고래상어입니다. 몸길이는 약 12m, 무게는 최대 21톤입니다. 놀랍게도 가장 큰 어류에 속한다고 합니다. 5위는 신비로운 대왕오징어입니다. 몸길이는 최대 20m, 무게는 최대 65톤입니다. 정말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네요. 4위는 뛰어난 잠수부 향고래입니다. 몸길이는 약 20.5m, 무게는 최대 57톤입니다. 이빨고래 중에서는 가장 큰 종이라고 합니다. 3위는 멸종 위기에 놓인 북태평양 참고래입니다. 수컷의 몸길이는 18.5m, 암컷은 20m이며 무게는 60에서 80톤입니다. 안타깝게도 심각한 멸종 위기종이라고 하네요. 2위는 날렵한 참고래입니다. 몸길이는 최대 26.8m, 무게는 최대 75톤입니다. 정말 거대하죠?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영광의 1위는 바로 흰수염고래, 다른 이름으로는 대왕고래입니다. 몸길이는 무려 최대 33m에 달하며 무게는 150에서 200톤입니다. 지구상에 현존하는 가장 큰 동물이라고 합니다. 혀의 무게만 해도 4톤이 넘을 수 있다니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랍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TOP10 의사소통이 뛰어난 동물. 쥐. 놀랍게도 뇌 구조가 인간과 상당히 유사하다. 사회적인 동물로서 동료들과 교류하며 외로움도 느낀다고 한다. 비둘기. 놀랍게도 자신의 모습을 거울 속에서 인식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알파벳 글자를 식별하는 능력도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다. 파리. 단순한 새가 아니다. 도구 사용에 능숙하며 인간의 얼굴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기억하는 똑똑함까지 갖췄다. 돼지. 뛰어난 후각은 기본. 무려 약 20가지의 다양한 소리를 사용하여 동료들과 의사소통을 한다고 한다. 놀라운 사실이다. 문어. 무척추 동물 중 지능이 가장 높다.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 좁은 공간에서도 탈출 계획을 세울 정도다. 아프리카 회색 앵무. 5세 아이 수준의 놀라운 지능을 자랑한다. 무려 150개 이상의 단어를 조합하여 문장을 만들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 코끼리. 뛰어난 기억력은 물론 복잡한 사회적 행동을 보인다. 가족 구성원의 죽음을 애도하는 장례 문화를 가진 동물이다. 큰 돌고래. 고유한 음성 패턴으로 서로 소통한다. 각각의 돌고래는 서로를 부르는 고유한 이름이 있다고 한다. 정말 신기하다. 침팬지. 도구 사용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 인간과 마찬가지로 수화를 통해 다른 침팬지들과 자유롭게 의사소통할 수 있다.
오랑우탄. 인간과 DNA를 97%나 공유한다. 놀라운 점은 인간의 행동을 모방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이다. 보너스. 꿀벌. 꼬리춤이라는 독특한 방법으로 먹이의 위치와 거리를 동료에게 정확히 알린다. 정말 놀라운 소통 방식이다. 동물들의 다채로운 의사소통 방식. 알면 알수록 신기하고 놀랍지 않은가. 다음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다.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
지구 역사상 가장 무시무시했던 포식자 TOP10을 살펴보겠습니다. 공포에 질릴 준비 되셨나요? 10위부터 시작합니다. 12. 바다악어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큰 파충류로 7m까지 자라며 1톤이 넘는 무게를 자랑합니다. 3700 psi의 무는 힘으로 먹잇감의 두개골을 으깰 수 있습니다. 9위는 곰입니다. 종에 따라 다르지만 인간과 접촉할 가능성이 높아 위험합니다. 불곰 수컷은 700kg까지 나가기도 합니다. 8위는 아시아 코브라입니다. 강력한 독으로 매년 5만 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갑니다. 7위는 모기입니다. 작지만 말라리아, 뎅기열 같은 질병을 옮겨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생물로 꼽힙니다. 6위는 포포새, 일명 테러 버드입니다. 도끼 모양의 머리로 사냥감을 찍어 내렸습니다. 몸무게는 160kg 정도였습니다. 5위는 데이노스쿠스입니다. 거대한 악어로 한번 물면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4위는 메갈라니아입니다. 5만 년 전 호주를 공포에 떨게 한 5.5m 길이의 거대 도마뱀입니다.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3위는 둔클레오스테우스입니다. 고생대 최강의 포식자로 티라노사우루스에 필적하는 턱 힘을 가졌습니다. 상어까지 잡아먹었습니다. 2위는 스밀로돈 검치호입니다. 칼날 같은 송곳니로 100만 년 이상 아메리카 대륙을 지배했습니다. 대망의 1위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입니다. 힘과 지능을 겸비한 공룡의 왕입니다. 과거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육상 포식자였습니다. 과거 기후 변화와 지형 변화로 강력한 포식자들이 멸종했지만 여전히 무시무시한 포식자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잊지 마세요. 동물의 위험도는 크기뿐 아니라 독성, 공격 방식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놀라운 자연의 이야기, 자가 복제 무성생식하는 TOP10 동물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배우자 없이 스스로 새 생명을 만들어내는 생물들의 세계 함께 떠나볼까요? 1. 해면 동물 스펀지, 바다 말미잘 등. 이들은 분열이나 단편화 같은 아주 기본적인 방식으로 번식합니다.
몸이 둘로 갈라지거나 일부가 떨어져 나와도 독립된 개체로 자랄 수 있어요. 2. 해성시 스타즈 불가사리. 한 마리가 두 마리가 되는 이 놀라운 능력. 팔 하나가 떨어져 나가도 그 조각만으로 새로운 개체로 재생됩니다. 3. 아마존 molly Amazon molly. 이 물고기들은 입자가 필요 없는 유전자 유도 성세포 생성 GYNOGENESIS 방식으로 번식합니다. 암컷 혼자서도 자신과 똑같은 복제 후손을 남기죠. 4. Marble crayfish marbled crayfish. 세상에서 유일하게 생물 개체 자체가 일종의 클론 공장, 암컷만 존재하며 모두 동일한 유전자를 지닌 복제 개체입니다. 5. 도마뱀 코모도왕 도마뱀. 수컷이 없어도 단독으로 알을 생산해 번식합니다. 과거엔 불가능할 거라 여겼던 처녀생식이 실제로 일어난 사례입니다. 6. 상어들 사마귀상어, 검은 팁상어 등. 믿기 힘드시겠지만 몇몇 종류의 상어들도 혼자 새끼를 낳습니다. 동물원이나 수족관에서 관찰된 희귀한 형태입니다. 7. 대두어류 와스프, 개미, 진딧물. 이 작은 무척추 동물들은 상황에 따라 무성생식으로 번식하면서도 필요시에는 성적 번식을 병행하기도 합니다. 8. 물벼룩 DAPHNIA 매그너. 물벼룩은 자가 복제를 하다가 환경이 어려워지면 성적 번식으로 바뀌는 주기적 무성생식을 합니다. 빠른 증식과 생존 전략이 돋보입니다. 9. 염지새우 brine shrimp ARTMIA PARTHNOGENETICA. 극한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염지새우. 오직 무성생식으로 번식하며 알 상태에서도 환경 변화에 완벽히 대응합니다. 10. 스틱 곤충 CLITARCHUS HOOKRI. 뉴질랜드에서 발견된 이 곤충은 특정 지역에서는 수컷 없이도 알을 낳아 번식합니다. 무성생식 집단과 성적 번식 집단이 공존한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TOP10 도구를 10위는 훈련받은 개. 프리스비 물어오는 거 보면 신기하지 않아? 9위는 쥐. 복잡한 길도 찾아낸대. 8위는 개코 원숭이. 막대기로 땅 파서 먹이 찾고 돌 던져서 벌집 부순다니까. 7위는 해달. 배에 돌 올려놓고 조개 깨 먹는 거 봤어? 완전 귀엽잖아. 6위는 문어. 미로 통과하고 병도 연대. 코코넛 껍데기로 숨는 문어도 있대. 5위는 까마귀. 철사 구부려서 먹이 꺼내고 돌멩이 떨어뜨려 열매 깨는 거 보면 진짜 천재 같아. 얼굴도 인식하고 언어도 배운다더라. 4위는 코끼리. 나뭇가지로 등 긁는 건 기본이고 다른 동물 도와주는 것도 봤어. 발 구르면서 의사소통도 한다잖아. 3위는 돌고래. 코 보호하려고 스펀지 쓰는 거 알아? 그 기술을 엄마가 새끼한테 가르쳐준대.
2위는 오랑우탄. 나뭇잎 우산처럼 쓰고 막대기로 먹이 획득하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해. 인간 흉내도 잘 내서 수화도 배운다니까. 대망의 1위는 침팬지. 나뭇가지로 흰개미 잡아먹고 돌로 견과류 깨는 건 기본이지. 문제 해결 능력도 뛰어나서 새로운 도구 사용법도 익힌대. 어때? 동물들 진짜 똑똑하지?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잠만 자는 동물 TOP 10입니다. 10위는 바로 우리의 친구 고양이입니다. 고양이는 하루 평균 12시간에서 16시간 정도 잠을 잔다고 해요. 특히 아기 고양이일수록 더 많은 시간을 잠으로 보낸답니다. 9위는 다람쥐입니다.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기 때문에 겨울에는 거의 하루 종일 잠을 자요. 겨울잠을 자는 동안에는 체온과 심박수가 엄청나게 낮아진다고 합니다. 8위는 햄스터입니다. 햄스터는 작고 귀엽지만 잠꾸러기랍니다. 하루에 약 14시간 정도 잠을 자면서 에너지를 충전한다고 해요. 7위는 사자입니다. 정글의 왕사자는 하루에 약 13시간 정도 잠을 자요. 주로 낮 동안에 휴식을 취하고 밤에 사냥을 나선답니다. 6위는 돼지입니다. 돼지는 깨어있는 시간보다 잠자는 시간이 더 많다고 해요. 하루에 약 13시간 정도 쿨쿨 잠을 잔다고 합니다. 5위는 올빼미 원숭이입니다. 이들은 야행성 동물로 낮 동안에는 거의 잠만 잔다고 해요. 하루에 약 17시간 정도 잠을 잔다고 합니다. 4위는 박쥐입니다. 박쥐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박쥐들은 하루에 20시간 가까이 잠을 잔다고 해요. 동굴에 매달려 잠자는 모습 상상만 해도 신기하죠? 3위는 나무늘보입니다. 나무늘보는 움직임이 워낙 느려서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잠으로 보낸다고 해요. 하루에 약 20시간 정도 잠을 잔다고 합니다. 2위는 코알라입니다. 코알라는 유칼립투스 잎을 주식으로 하는데 이 잎이 소화하기 어렵고 영양가가 낮아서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 하루에 22시간이나 잠을 잔다고 해요. 대망의 1위는 바로 주머니쥐입니다. 주머니쥐는 하루에 무려 1820시간을 잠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죠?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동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수컷이 임신하는 동물 TOP10입니다. 12. 고릴라. 듬직한 아빠 고릴라는 새끼와 놀아주고 어미가 없을 땐 홀로 키우기도 합니다. 9위. 저빌. 앙증맞은 저빌 수컷은 새끼들을 지키기 위해 항상 망을 봅니다. 작지만 든든한 보디가드죠.
8위. 플레코. 아빠 플레코는 알에 바람을 불어주고 침입자를 쫓아내 알을 보호합니다. 7위. 동사리 쥐노래미. 이 물고기들은 아빠가 알을 부화할 때까지 헌신적으로 지킵니다. 6위. 아로와나 열동가리돔. 아빠 물고기가 알을 입에 넣고 키우는 모습 정말 신기하죠? 5위. 아프리카 황소개구리. 아빠 개구리는 올챙이가 개구리로 성장할 때까지 극진히 돌봅니다. 웅덩이가 마르면 다른 연못으로 수로를 만들기도 합니다. 4위. 공룡 오비랍토르 티라노사우루스. 고대 공룡 세계에도 아빠의 사랑은 존재했을까요? 오비랍토르와 티라노사우루스 수컷이 알을 돌봤을 것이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3위. 실험적 수컷쥐. 과학적으로 수컷쥐의 임신이 가능할까요? 중국 연구진이 실험적으로 수컷쥐의 임신을 유도했지만 윤리적 논란이 있었습니다. 2위. 다양한 동물들의 부성애. 이 외에도 많은 동물들이 알을 보호하거나 새끼를 키우는 등 훌륭한 부성애를 보여줍니다. 1위. 해마. 대망의 1위는 바로 해마입니다. 해마는 수컷이 진짜 임신을 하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암컷이 수컷의 배주머니에 알을 넣으면 수컷은 수정란을 돌보고 새끼를 낳아 키웁니다. 정말 놀랍죠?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신기하고 놀라운 동물 세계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상에서 이름이 가장 특이한 동물 TOP 10. 흥미진진한 세계로 출발. 지금 시작합니다. 12. 별코 두더지. 톡 튀어나온 코가 포인트. 마치 별 모양 같죠? 미국 북동부에 살아요. 9위. 푸들나방. 솜사탕처럼 몽글몽글. 푸들처럼 귀여운 털이 매력. 아직 연구가 부족해요. 8위. 아이아이 원숭이. 뾰족한 귀 툭 튀어나온 눈. 밤에 활동하는 마다가스카르 원숭이랍니다. 7위. Blobfish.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물고기. 물 밖에서는 젤리처럼 흐물흐물해져요. 심해에 살아요. 6위. 긴코 원숭이. 킹콩, 아바타. 길게 늘어진 코가 인상적. 수컷일수록 더 길다고 해요. 5위. 바비루사. 사슴이야? 돼지야? 멧돼지 친척. 특이하게 솟은 송곳니가 특징이에요. 4위. 사탄 입꼬리도마 뱀부치. 낙엽인 척. 완벽 변신. 마다가스카르에 살며 밤에 활동해요. 정말 감쪽 같죠? 3위. 덤보문어. 아기 코끼리 덤보 닮았네. 귀여운 지느러미로 헤엄쳐요. 일반 문어와 조금 달라요. 2위. 어깨걸이 극락조. 날개로 아름다운 춤을 춰요. 수컷의 화려한 구애. 정말 멋있어요. 대망의 1위. 성기뱀. 겉모습은 이름 그대로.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민망. 특이한 이름만큼 모습도 신기하죠? 하지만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도 많아요. 우리 모두 관심을 가져야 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
거울을 인식하는 동물 TOP 10. 12. 닭. 네. 닭이라고요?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꼬꼬대 꼬꼬, 닭들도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인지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신기하죠? 9위. 만타가오리. 우아하고 거대한 만타가오리도 당당히 순위권에 진입했습니다. 넓고 푸른 바다를 유영하는 아름다운 만타가오리도 거울 속에 자신을 알아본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8위. 아시아 코끼리. 영리함의 대명사 아시아 코끼리. 이 정도 지능이면 거울 인식은 당연한 결과일까요? 커다란 덩치만큼이나 똑똑한 아시아 코끼리였습니다. 7위. 범고래. 바다의 최상위 포식자 범고래. 힘과 지능을 모두 갖춘 범고래 역시 거울 속에 자신을 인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바다의 지배자다운 면모를 보여주네요. 6위. 큰 돌고래. 인간과 친밀한 큰 돌고래. 똑똑하기로 소문난 돌고래가 이 순위에 빠질 수 없죠. 역시 돌고래는 똑똑합니다. 5위. 고릴라. 힘세고 우람한 고릴라. 하지만 모든 고릴라가 거울을 인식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사육 환경에서 자란 고릴라만이 거울 속에 자신을 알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4위. 오랑우탄. 유인원의 지능은 역시 대단합니다. 오랑우탄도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인지하고 다양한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역시 유인원의 위엄. 3위. 보노보. 침팬지의 사촌이라고 불리는 보노보. 침팬지와 매우 흡사한 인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거울 속에 자신을 알아보는 능력 또한 공유하는군요. 2위. 침팬지. 인간과 가장 가까운 동물, 침팬지. 거울 속에 자신을 인식하는 것은 물론 도구를 사용하는 모습까지 관찰된다고 합니다. 역시 인간과 가장 가까운 동물다운 모습입니다. 영광의 1위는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놀랍게도 12개월 된 아기들도 거울 속에 자기 모습을 인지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오늘 알아본 거울 속 나를 알아보는 신기한 동물 TOP 10 어떠셨나요? 신기하고 재밌으셨나요? 다음번에는 더욱 흥미롭고 놀라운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뵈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